20장 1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6절 말씀, 십계명의 9계명에 해당되는 말씀 한 절인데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우리로 하여금 변화되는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오늘은 거짓 증거하지 말라, 십계명 중 9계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최초의 거짓 증거는 창세기에서 하와가 말한 것입니다. 창세기 3장 2절에 3절에 보니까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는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자인 하와는 하나님이 말씀한 거에 대해서 뱀에게 심각하게 왜곡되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선악과에 대해서만 금지했는데 하와는 동산 중앙의 나무라고 표현하면서 아주 포괄적이면서 정확하지 않게 표현한 나무를 모든 나무라고 하는 것처럼 과장되어서 그렇게 거짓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먹지 말라라고만 하나님이 말씀했는데 하와는 뭐라고 되어 있죠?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라고 하는 표현을 하나 더 넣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인간의 선택권을 가지지 않게 하고 이 모든 영역을 다 못하는 분처럼 그렇게 묘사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죽게 된다라고 했는데 하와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의 명령을 희석해서 그렇게 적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는 거짓말은 뭐 친구들 사이에서 말하는 그냥 뭐 사소한 거짓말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에 대해서 무엇을 더하거나 빼면 거짓 증거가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때의 거짓말은 결국 해산의 고통이라는 사실은 삶의 끔찍한 결과를 낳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거짓말과 거짓 증거는 어디서부터 오게 되는 것일까요? 성경은 이러한 거짓 증거는 바로 마귀로부터 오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니까 마귀의 본질적 속성이 두 가지라고 합니다. 바로 거짓과 살인이다라는 거죠. 즉 거짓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것이고 살인은 거짓 증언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행위로 이 두 가지를 행하게 될 때 그가 바로 마귀의 자녀다라는 것이 증명된다라는 겁니다. 즉 인간은 죄인이기에 마귀의 영향을 받아 마귀처럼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마귀의 거짓말은 단순히 사회생활을 편하게 하고자 하는 가벼운 거짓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는 진리를 거부하고 세상에서 유행하는 삶을 통해 진정한 안식과 평안과 미래를 준다는 이 마귀의 거짓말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신약에서 에베소서 2장 2절에 이런 표현을 나옵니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다라고 합니다. 여기 우리말로 에베소서에 풍조라고 되어 있는데 이 풍조가 성경은 진리를 왜곡하고 사람들이 어떤 소문을 만들어내는 것을 말하는데 이게 잘못된 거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텔레비전 광고나 유튜브나 이런 데 광고를 보면 마치 그런 것들이 돈이 많아야 되고 권세가 많아야 되고 이 세상 삶 가운데 뭔가 부유하고 좀 좋은 어떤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 놓으면, 보험을 많이 들어놓으면 그게 바로 마치 영원히 행복할 것처럼, 노후를 완전히 보장할 것처럼, 나의 미래를 완전히 보장할 것처럼 그냥 느껴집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처럼 노아 시대에 시집가고 먹을 것을 먹는 행위로서 여러분 이렇게만 살면 영원한 행복과 구원을 보장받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치 영원한 진리인 것처럼 광고하고 우리도 말하려고 하고 그걸 확증하려고 하면 여러분 이게 지상 최대의 거짓말이 되어서 그렇게만 살고 삶을 살아갈 때 마지막의 종국이 바로 영원한 멸망의 길에 서게 된다는 것인데 이게 바로 거짓 증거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성경은 절대로 금하는 거짓말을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언급합니다. 이런 왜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면 성경을 이렇게 엄격하게 다룰까요? 여기 거짓 증거는 거짓 증언으로, 법정에서 말하는 거짓 증언으로 성경은 이런 거짓 증언에 대해서 엄하게 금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대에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나쁜 짓을 저지르면 그 사람의 범죄에 이 증명을 하는 게 무척이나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다른 사람의 어떤 증언에 따라서 그 죄가 명명되고 판별이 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날은 여러분 블랙박스를 비롯해서 CCTV를 통해 어떤 특정인의 사람의 어떤 증언이 없어도 이 죄 지은 여부가 판별되고 또 이렇게 되지만 옛날에는 다른 사람의 어떤 증언이 결정적인 범죄 증언 효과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대 사람들은 이익에 걸린 문제에 대해서는 본능적으로 대부분이 거짓말을 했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억울한 사람들이 형벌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이웃 사랑이 아니라 이웃을 파괴하는 이 거짓 증언은 바로 마귀적 속성으로 성경이 엄중히 다룬다라는 겁니다.
성경의 본문 말씀 중에 이거를 대표적으로 드러내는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열왕기상 21장 8절에서 10절에 보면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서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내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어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아합 왕이, 이스라엘의 아주 악한 왕인 아합 왕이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을 가지고 싶었으나 나봇은 율법에 의하여 그것을 팔지 못한다라고 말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되게 속상해했습니다. 그 속상함을 바로 아내인 이세벨에게 말했고, 악한 여인 이세벨은 이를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서 나봇 마을의 이제 그 장로와 귀족들에게 거짓 증거자를 내세워서 나봇을 죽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 일로 의로운 나봇이 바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성경은 거짓말로 인해서 이웃사랑이 아니라 이웃을 파괴하는 일을 용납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거짓 증거는 거짓 증거로 그 당시에 사람을 죽이는 일을 자주 했기 때문에 이 거짓과 살인을 막고자 하는 이 계명이며, 이는 이세벨처럼 마귀적 삶을 살면 안 된다라는 성경의 엄중한 경고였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마귀적 삶으로 가는 것은 영원한 영벌이기에 이를 주의해야 되는 것이고, 단순히 거짓말을 하는 것을 금하는 게 아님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진리의 말씀을 외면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이웃과 하나님까지 속이는 거짓 증거는 결국은 다음과 같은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보니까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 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계시록의 말씀을 보니까 살인자뿐만 아니라 이러한 거짓말쟁이들도 최종적 심판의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본질이 거짓과 살인이라는 아까 요한복음에서 우리가 살폈던 마귀의 본질이기에 마귀가 가는 곳에 그들도 동일하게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의 말씀은 바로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아합과 이세벨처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일상의 삶에서 거짓 증언을 하는 그러한 존재일 수밖에 없고, 그런 존재인 우리 모두는 사실은 최종 심판을 받아 영벌을 받아야 된다는 존재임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우리 모두가 거짓말을 하여 최후 심판을 받아야 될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신 주님이 십자가로 우리가 이렇게 거짓말하는 존재로 끝나지 않게 하신다는 겁니다. 놀랍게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덮어주시면 우리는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여 자기의 유익을 챙기는 존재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입을 통해서 놀랍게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그러한 정말 진리를 전하는 입술로 거듭나게 되고 변화된다는 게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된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또 우리가 이렇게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일상의 삶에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거짓말하는 그런 인생이며 그런 정말 부족한 자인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 복음서에서 자신의 이익만을 대변했던 이 제자들이 놀랍게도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진리를 정말 강하고 담대하게 전하는 자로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 예수님의 의가 오늘날의 성도에게도 그렇게 입혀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 우리도 이렇게 우리의 입만 열면 놀랍게 진리를 선포하는 증언자로서 전도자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거짓 증인에서 새로운 증인이 되어 예수만을 전하는 그런 인생이 됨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의 인생을 파괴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삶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 잘 보여주는 인물이 누구냐면요, 바로 창세기의 야곱이라는 인물입니다. 여러분 야곱 잘 아시죠? 네, 야곱은 뭐 했죠? 자신의 유익을 위해 인생 내내 거짓말을 했습니다. 누굴 속였습니까? 형을 속였습니다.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삼촌을 속였습니다. 이렇게 속이는 인생 내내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야곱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이 베델로 올라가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함으로 말미암아 놀랍게 그 주님을 온전히 만나자 그의 입술은 이제 거짓말을 점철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러한 입술로 변화되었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47장 9절에서 10절에 보니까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인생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 나오니라.
야곱이 애굽의 바로왕 앞에서 자신의 인생을 설명하다가 뭐라고 말하냐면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렇게 험악한 세월이라는 이 단어가 그냥 이게 문자적으로 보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다라는 의미로 보여지잖아요. 근데 이게 원어에는 히브리 말로는 험악하는 게 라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말로 라하라 되어 있는데 라하는 악이란 뜻입니다. 즉 야곱이 바로왕 앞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인생은 악만 저지르는 인생이었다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바로 야곱은 입만 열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만 하는 그런 거짓으로 점철된 악한 삶을 자신이 살았다라는 거죠. 근데 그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자 전 세계에서 가장 권세가 많고 가장 부하다는 바로왕 앞에서도 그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언하고 있으며 또한 그 바로왕을 영적으로 축복하는 입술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성도인 우리도 입만 열면 세상에 어디에다 투자하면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대. 또 사람들의 관심사항이나 유행에 대해서 그런 세상적인 거짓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 야곱처럼 주님을 온전히 만나게 된다면 우리는 입만 열면 동창회든 어떤 만남이든 어떤 지인의 자리든 만나는 자리에서 우리의 입만 열면 사도행전의 제자들처럼 변화된 모습으로 예수 이야기만 전하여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 오늘도 이렇게 유행의 물결과 세상의 논조로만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진리를 선언하여 그들의 영혼이 영원한 영벌로 가지 않게 하며 영원한 생명을 가게 하는 증인된 삶을 우리는 오늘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의 은혜를 받았다면 교회를 다녀도 세상의 풍조와 유행에 관심만 갖는 영혼들에게 이러한 말씀을 전하여 이게 거짓이라는 걸 정확하게 말해줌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거짓에 속하지 않게 하고 진리의 말씀에 속한 자로서 서게 되는 복된 입술로 변화되리라 믿습니다. 거짓 증거하는 인생들이 아니라 복음의 입술이 되어 이 땅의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귀한 축복의 통로, 말씀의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사실 일상의 삶에서 입만 열면 우리의 유익을 위해 자신에게 유리한 입장에서 말하기를 좋아하며 세상의 유행이나 논조에 대해서 거기에 편승하여 그러한 말들을 말하기를 참 좋아하는 인생들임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의 인생에 개입해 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떨 때는 이것이 듣기 싫을 때도 있지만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진리의 말씀을 그들의 영혼들에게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우리와 같이 깨어서 다시 한번 하늘의 소망을 가지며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의 말씀만을 온전히 전파할 수 있는 이 시대 가운데 귀한 복음의 통로, 말씀의 통로로 살아가는 영광스러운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입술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우리의 욕망을 따라 거짓말을 하는 인생이 아니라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입술이 오직 복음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